자, 면 8개고 색깔도 8개인데 색칠하려면 위에 아래 먼저 색칠할 건데요. 그 8개 중에서 2개를 뽑아. A, B를 뽑아서 칠게. 그럼 위에 H하고 밑에 B 칠했어. 뒤집어 버리면 어떻게 되노? 위에 B고 밑에 A 돼버리겠지. 결국 위에 칠하고 밑에 칠하고 지금 위아래가 있나 없나? 없지? 그냥 뭐만 하면 된다? 뽑기만 하면 돼. 뽑아서 위아래 칠하면 된다, 그치? 그럼 뒤집어 버리면 똑같기 때문에 그냥 뽑기만 하면 돼. 그 다음 옆면 칠할 건데 몇 개인데 옆면? <clears throat> 몇 개 있는 색깔 지금? 6개 있지? 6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라? 3개를 뽑는다. 그럼 그 3개를 옆면에 색칠할 건데 돌리면 다 똑같 지금. 똑같기 때문에 뭐? 원순열 내겠지? 뭐? 3-1 팩토리얼 되겠지. 그럼 위에 색칠했어 3개. 그럼 돌리면 색깔 다 어떻노? 바뀌지 이제. 어디 갔노 이 자식아. 돌리면 다 바뀌지. 돌리면 다 다르잖아, 맞지? 그래서 이제부터는 원순 연산이야. 3분의 1.